여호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138장 부르십니다.
햇빛을 받는 곳마다 주 예수 다스리시고 이 세상 끝날 때까지 그 나라 왕성하리라. 주님을 찬양하면서 간절히 기도 드리니 그 기도 향기 되어서 주 앞에 상달되도다. 온 세상 모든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저에게 허락해 주시고 이 한날 주님의 뜻을 좇아 살아갈 수 있는 은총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을 사하여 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사 깨끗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가 찬송하며 기도하며 주님의 말씀을 상고할 수 있는 귀중한 은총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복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장 4절로 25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장 4절로 마지막 절인 25절까지 봉독합니다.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창조의 절정인 인간 창조와 그들이 거하는 에덴 동산이 이제 자세히 묘사가 됩니다. 아담에게서 시작된 원 역사 이야기는 이후 아브라함까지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근원의 생명의 근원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생명을 사람에게 넣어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사람의 한계와 또 존귀함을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호흡을 공유한 존엄한 존재임과 동시에 하나님을 떠나면 한 줌의 흙에 불과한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고로 사람은 하나님이 부여해 주신 본래의 지위에 충실할 때에 가장 존귀할 수 있습니다. 나뿐 아니라 이웃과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누릴 권리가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셨습니다. 에덴은 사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성소이자 첫사람이 경작해야 할 소중한 일터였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사람에게 신성한 의무이자 권리로 노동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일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주신 사명을 위해서 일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이 안식하신 것처럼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는 것이 에덴의 삶이었습니다. 일할 수 있는 것이 은혜이고 노동의 대가로 양식을 얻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분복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에덴에서 첫사람에게 계명을 주십니다. 먹고 생명을 누릴 나무와 먹으면 죽게 될 나무를 일러주십니다. 그러나 그 나무 자체에 이런 요소가 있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 테스트에 대한 순종 여부에 따라 죽고 사는 일이 결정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순종함으로 책임을 다할 수 있는 선택의 가능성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제 스스로 물어봐야 합니다. 나는 이 선택의 가능성, 내게 주어진 자유의지를 어떻게 사용하는가? 하나님이 아담에게 돕는 배필을 주셨습니다. 여기서 돕는 배필은 어떤 일이나 임무를 위한 파트너를 가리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람은 서로에게 돕는 배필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땅을 경작하고 피조물의 이름을 짓는 일을 이제 함께 수행하면서 남자와 여자는 동등한 지위에서 구별된 역할을 감당하도록 지음을 받았습니다.
가정과 공동체에서 돕는 배필로 살아가십니까? 하나님과 이웃 그리고 세상과의 관계를 바로 인식하는 가운데 오늘도 자기 역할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시는 복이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저희를 지어주시고 세상을 다스리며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주신 세상을 잘 가꾸는 자들 되게 하시고 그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 자기의 역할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크신 은총을 힘입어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68장 부르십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내 주님께 귀한 것 드립니다. 내 주께만 엎드려 경배드리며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오 하나님, 우리의 대주 되시어 큰 풍랑이 일 때도 도우셨네. 죽음에서 우리를 구하셨으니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이제 이 시간 함께 중보기도 드리십니다. 오늘은 교역자와 선교사님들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성령이 항상 충만하도록 기도합니다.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와 능력을 잊지 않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 죄를 버리고 <clears throat> 십자가의 은혜로 충만케 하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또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두고 온 조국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모든 죄의 유혹과 위험에서 건져주시고 또 지켜주시기를 위해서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찬송하며 기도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사명에 따라 합심하여 중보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일에 감사하는 종들을 축복하시고 영원하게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 형제들에게 은혜와 사랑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나타나게 은총을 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이 십자가의 은혜를 감사하며 살아가는 형제 자매들 되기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증하여 주시고 주시옵소서. 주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수에 대하여 자기의 죄를 버리고 오직 십자가의 은혜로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주시옵소서. 귀한 역사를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질병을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어려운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구원해 주시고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조국 회복하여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모든 죄의 유혹과 위험에서 저희를 건져주시고 지켜주시고 아버지 주님 함께 도와주시고 말씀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자기 역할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